예. 자, 안녕하십니까. 글로벌 디펜스 뉴스 팬 여러분, 공작관 티비 그레이트 게임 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성상훈의 국내의 정세 분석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요, 트럼프 대통령이 이재명과 개인 면담을 한답니다. 미국 쪽에서 나온 이야기는 퍼스널 미팅, <clears throat> 집무실 방문이라는 거죠. 그리고 영빈관 제공을 거부했습니다. 어, 지금 백악관에서 가까운데 아마 호텔은 못 잡은 것 같은데 워싱턴 디씨 밖에서 겨우 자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아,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젊어서 레슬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 안 들으면 야 통역 나가 있어 이라고 뭐 때릴 수도 있을 겁니다. 예. 이재명이 이제 맞을 수도 있어요, 진짜로. 어. 뭐 레슬링 하시면 또 저 프로 레슬링을 했는데. 자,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 정부가 삼성의 최대 주주로 등극할 수 있다. 어, 지분을 확보하겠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되면 중국 반도체 공장 철수하게 될 거고, 에스케이뿐만 아니라 한국의 업체들 뭐, 어, 최대 주주로 사-, 미국 정부가 등, 저기 등극하는 뭐 그런 일들이 벌어질 겁니다. 지금 한국 정권이 지금 한국의 기업들을 전부 다 중국한테 넘기려고 하니까 뭐 그래서 이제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자, 이재명이가 팔월 이십오일 날 트럼프 만나면서 같은 날 중국에 특사 파견했어요. 이거 죽어요. 진짜 죽는 겁니다. 진짜 재수 없으면은 바로 관타나모 끌려가가지고 저기 물속에 넣었다 담갔다가 뭐, 뭐 그렇게 할 수도 있고요. 대북 송금은요, 그 달러 범죄고, 달러 범죄는 에프비아이 소관인데 지금 미국 워싱턴을 에프비아이가 둘러싸고 있고 군대가 둘러싸고 있습니다. 지금 비상, 어, 사태이기 때문에 이거 자칫 잘못하면요 그냥 잡혀갈 수가 있습니다. 예. 자, 이재명이가 트럼프가 제일 싫어하는 문재인 때 강경화 외교부 장관을 다시 외교부 장관에 임명을 했습니다. 그것도 미국 가기 전에. 이거 죽으려고 스텝 밟는 거죠. 그냥 뭐 끝까지 해보자 이겁니다. 예. 그러면은 뭐 미국은요, 배 째달라고 하면 배를 째줍니다, 진짜. 아, 이거 뭐 조만간에 뭐 이거 두 달 버티겠나? 이거 한 달 안에 작살날 것 같은데. 어, 한 달 안에 박살날 가능성도 있습니다. 뭐 이재명이 잘하고 있나? 뭐 빨리 어차피 죽을 것 같으면 빨리 뒤져야지 뭐. 어. 자, 트럼프 대통령이 이재명 불러놓고 태양광 및 해상풍력은 사기극이라고 이야기했어요. 중국에서 백사십조 원치, 어, 이거 해상풍력 사온다고 하는데 이재명이 큰일 났다 이제. 자, 반일 이재명이가 갑자기 도쿠가와 이에, 이에야스를 존경한대요. 이거, <laughs> 이거 미친놈이지. 엊그제까지 뭐 반일하고 저기, 어, 위안부 할머니 돈 떼먹은 저기 그 윤미향이 풀어주고 저기 뭐 후쿠시마, 어, 원전 처리소가 핵폐수라고 그렇게 지랄 발광을 하더만 갑자기 뭐 일본의 뭐 위인을 존경한다 어쩌고 이러면요 미친놈 취급당합니다. 또 그 김여정이가, 아, 이재명은 거짓말쟁이다, 마지마디가 망상이고 개꿈이다 이랬습니다. 이러면은 종북 세력들, 북한 추종하는 세력들한테도 이재명이는 까이게 됩니다. 에, 중국한테도 까이고 미국한테도 까이고 보-, 한국의 보수한테도 까이고 그냥 다 까인다. 아, 이거 두 달 못 갈 것 같구만, 어, 꼴 보니까 그렇습니다. 자, 저희는요 이천십팔 년 이월부터, 아, 그 반중 국제 세미나, 국제 토크 콘서트 뭐 이런 걸 하면서 중국이 어떻게 대한민국을 집어삼키는지 침투하는지 이런 것들을 저희가 아, 방송 이렇게 뭐 국민들한테 알렸습니다. 친중이 이꼴 중국 간첩이다 이런 이미지를 칠 년 팔 년 동안 똑같은 이야기를 해가지고 퍼뜨렸고요. 사실 저는 뭐 이천십이 년도부터 아스팔트 활동을 했습니다. 벌써 한 십삼 년, 십사 년 차 되니까 상당히 베테랑이죠. 자, 그리고 지금은 이제 대북 단파라디오 방송을 통해 가지고 북한을 붕괴시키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이 어떻게 대한민국을 건국했는지, 공산주의가 왜 무서운지, 어, 찬송가, 복음성경, 복음말씀, 그리고 한국 소식을 북한의 단파라디오로 이렇게, 어, 쏟아, 쏟아붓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대북방송 기금 마련을 위해 가지고 어, 책을 판매합니다. 대한민국 방위산업 오십 년 그리고 미래, 한국 방위산업학회에서 나왔고요. 어, 이승만 박정희 정권 시절 피눈물 흘리면서 중화공업에 투자하고 뭐 핵무기, 비밀리에 핵무기 개발하고 뭐 했던 그 비하인드 스토리가 다 나와 있습니다. 이거, 이거 한국의 학자들이 쓰-, 쓰셨어요. 학자들이 썼기 때문에 이거 데이터가 백 퍼센트 이거 정확한 데이터입니다. 금액은 오만 원이고 배송료 포함입니다. 주문 문자가 공일공 이육공구 이공이삼이고요. 입금하시고 주소 및 성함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반중 매체인 글로벌 디펜스 뉴스는 칠 년 동안 광고비가 십 원도 안 나왔습니다. 자발적 구독료를 좀 보내주시면은 제가 대북 방송하는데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아휴, 이제 거의 다 끝나가는 것 같습니다. 예. 이재명이도 끝나고 문재인도 끝나고 이제 한국의 친중 친북 세력들 다 끝나고 통일이 아마 내년 상반기 되면 통일이 되지 않을까 하는 뭐 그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승만 대통령 때부터 어, 블레어 하우스에 우리나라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까지 모두 어, 잠을 잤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문재인도 잠을 잤고 했는데 <clears throat> 지금 보니까 이, 트럼프와 실무협상 이재명 어, 영빈관 대신 다른 숙소 간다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쭉 이런 기사가 나와가지고 저희가 읽어보고 이거를 캡처하려고 보니까는 기사가 없어졌어. 머니투데이 특종 기사 없어지고 뭐 네이트 기사도 없어지고 다 없어졌어요. 기사 삭제한 거지. 지금 똥줄 탄 거지. 어. 그리고 지금 <clears throat> 중국 특사단 이십오 개 파견, 시진핑에게 어, 뭐 이재명이가 또 친서를 전달했는데 이거 양다리 걸치면 죽습니다. 진짜로 양다리 걸치면 죽어요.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된 게 가슴 아픈데요. 그 친중 친미 양다리 걸치다가 그 박살난 겁니다. 처음에는 끄, 끊임없이 반일 반일 반일로 가다가 전승절 갔다 오고 뭐 이렇게 저기 했죠. 전승절 올라가가지고 저 천안문 올라가 손 흔들고 그래 했는데 갑자기 이제 방향을 어디로 틀었냐면은 어, 사드 배치하고 저기 뭐 한미우주협정 체결하고 이제 그렇게 하면서 완전히 갑자기 방향을 친미로 드니까 중국 쪽에서 애들 풀어가지고 이제 칼질하고 탄핵을 시키는데 미국 쪽에서는 전혀 지켜주지 않고 보호해주지 않았습니다. 그 양쪽에서 칼 맞은 겁니다. 예. 그러니까 양다리 걸치면요, 양쪽에서 칼 맞습니다. 예.
자, 이재명이가 첫, 어, 정부 첫 주미대사 강경화, 아, 문재인이를 제일 싫어하죠, 트럼프 대통령. 그런데 문재인 때 강경화가 얼마나 그 난장판 피고 저 트럼프 대통령 연맥했습니까? 그런데 또 연맥이라고 이렇게 했어. 아, 이거는 너 죽어봐, 너 엿먹어봐, 씨, 뭐 한 맞짱 뜨자 이겁니다. 맞짱, 저기 트럼프 대통령은요 무서워요. 저기 저기 뭡니까, 저 무서워. 푸틴도 지금 덜덜 떨고 있고 유럽 정상들 덜덜 떠는데 뭐 이재명 따위가 가가지고 배째라 하면은 뭐 배째 버린다니까. 진짜 무서워. 미국을 너무 몰라도 너무 몰라. 자, 조현 외교부 장관이 일본 건너뛴 미국행. 뭐 갑자기 뭐 일, 미국으로 날아가서요. 뭔가 또 뭐 급한 사안이 있나 보네. 자, 트럼프 대통령은요 젊어서 프로레슬링을 했고요. 어, 진 선수를 목을 잡고서 들어서 땅바닥에 패대기 치고 이런 거였습니다. 뭐 초크 슬램이라 하던데 머리를 삭발시키는 데 이런 걸 했기 때문에 이재명이가 가가지고 개소리 하면요, 야야야 저 잠깐 나가 있어봐라 하고, 야 우리 비밀 이야기 좀 하자 이래놓고 야 잡아라 이래가지고 뭐 떡대 좋은 애들이 옆에서 또 이재명이 잡으면 배 때리고 뭐 싸대기 때리고 하면 뭐 이재명이가 맞아도 맞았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아, 아 조심해야 됩니다. 어, 트럼프 대통령은 때립니다. 때릴 수 있다니까 진짜로. 우리 좌파들이 설마 어, 초청해놓고 어, 한미 정상회담인데 정상을 초청해놓고 때릴 수 있어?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네 하는데요. 정상회담이 아니고 실무 방문도 아니고 그냥 그냥 저기 면담. 야 잠깐 와봐 이 새끼야. 내 사무실에 요, 요, 요 잠깐 요 서 있어. 면담 좀 하자 너. 그겁니다. 그런데 그 개소리 하면 어, 다 나가 있어. 안 때리겠습니까? 그 우리 트럼프 대통령 보고 좌파들이 뭐 뭐 뭐 뭐 사이코라고 뭐 미친놈이라고 뭐 온갖 쌍욕을 다 하더만 그, 그런 이제 그 뭐 사이코고 미친 뭐 야, 영감이라고 그래 욕하더만은 그러면은 어, 안 때릴까요? 미친 사람인데 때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리고 실컷 두들겨 패고 야 이거 저기 관타나모 끌고 끌고 가, 대북송금 혐의로 끌고 가, 그런 거 안 하겠습니까? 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게 참 우리나라 좌파들이 미국을 너무 이렇게 설렁설렁 알아요. 자, 미국 정부가요 삼성전자 지분 일 점 오 퍼센트를 어 뭐 보유해가지고 뭐 여차하면은 뭐 최대 주주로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보니까 지금 미국 정부가 삼성의 최대 주주가 되면요, 중국에서 반도체 공장 철수하라고 하는데 철수 안 하는 이재용 회장을 갈아치울 수도 있을 겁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야 보조금 줄 테니까 지분 내놔라 지금 그거거든요. 그 한국의 에스케이도 중국에서 공장을 철수 안 하면은 이제 아마 갈아치울, 최태원이도 갈아치울 수가 있을 겁니다. 예. 그러니까 이거 왜 이런 거를 하냐면요, 한국의 지금 반도체 업체들 지금 박근혜 대통령이 시진핑 만나러 가면서 강제로 이재용 회장을 시안까지 끌고 가가지고 반도체 공장을 짓게 만들었어요.
어, 박근혜 대통령이 우리는 보수 대통령이라 하는데 친중, 대놓고 친중을 하고, 아, 이 한국의 완전히 좌파 정책들 이 완전히 다 풀어버렸고, 그리고 중국 애들 왕창 받아들이고 친중 거의 중국 간첩이나 다를 바 없는 그런 애들을 다 내각에 장관으로 앉히고 뭐 그랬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결국은 나중에 다 칼 맞은 겁니다. 예. 자, 근데 문재인 때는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윤석열 검찰총장을 시켜서 소설로 열아홉 개 혐의를 만들어가지고 기소하고 괴롭혔고 중국에 투자를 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의 보수 정권이 들어서나 좌파 정권이 들어서나 삼성을, 어, 이재용 회장을 괴롭혀가지고 이 중국에 투자하게 만들고 삼성을 망하게 공격을 하니까, 그러니까는 이제 미국에서 야, 우리가 최대 주주야 하고 미국 정부가 직접 들어오는 겁니다. 예. 자, 윤석열, 이재용의 질긴 악연 사 년간 세 번이나 영장 청구, 이재용 열아홉 개 혐의 모두 무죄, 이복현, 한동훈, 윤석열이 수사 주도, 검찰 수사심의위에서 야, 이거 말도 안 된다, 이거 기소하지 마 그랬는데 이복현이가 지금 금감원장 했죠. 불복을 하고 기소를 했고, 이때 수사 주도가 이복현이고 지휘 라인이 한동훈이고 검찰총장 윤석열 검찰총장이 승인을 해줬습니다. 그러니까 윤석열, 한동훈, 이복현은 이게 사실상 이, 이 정도면 사법 청부살인 그 하는 거하고 똑같은 행동을 한 겁니다. 거짓 증언을 하지 말라는 십 계명을 위반하고 증거를 조작해가지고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시키고 소설을 기소장에 써가지고 열아홉 개 혐의로 이재용 회장을 기소하고 수년간 법정에 끌고 다니면서 삼성이 붕괴 직전까지 몰리게 되었습니다. 삼성이 망하면 그 시장을 중국 화웨이가 다 차지하게 되겠죠. 이거 중국의 공작인데 알고 한 건지 모르고 한 건지 모르겠지만은 중국의 공작의 최선봉에 섰었습니다. 과거에. 어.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일기 때 백악관에서 이런 모습을 다 봤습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어, 뭐 일, 일절에 지금 언급이 지금 없는 겁니다. 뭐 이 정도 같으면은 중국 간첩으로 의심을 해도 할 말이 없을 정도인데 이런 짓을 했습니다. 예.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면은 또 윤석열 대통령 지지자들이 와가 쌍욕하고 뭐 온갖 막 난동 그 저 뭐 문자 폭탄 뭐 던지고 뭐 그래 할 건데, 아니 사실이 이렇게 있는데 이 사실을 그대로 이야기를 해줘야지. 그러니까 한국에 뭐 보수 정권 좌파 정권 할 것 없이 이 저 이재용 회장을 괴롭히고 뭐 중국에 끌고 들어가고 하니까는 미국이 어, 에, 직접적으로 최대 주주로 들어오는 겁니다. 예. 삼성을 지키려고. 자, 그러니까 우리나라 분들이 너무 맹목적으로 정치인을 좀 추종을 하면요, 이게 꼭 광신도, 그러니까 이 사이비 교주 추종하듯이 막 따라가는 그런 성향이 있습니다. 제가 과거에 박근혜 대통령 때 친중 정책 하면 안 된다고 하니까 그때는 박사모들이 온갖 쌍욕하고 저를 죽일, 죽인다고 했는데, 대한민국의 이 좌, 이 보수단체 안에도 좌파, 친중, 친북, 간첩들이 수없이 들어와 있다는 겁니다. 예.
자, 이재명이가 후쿠시마 오염수 해양투기는 방사능 테러다 이런 이야기를 했죠. 어, 이재명이가 근데 뜬금없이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인내심 존경한다 뭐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한국으로 오지도 않는 안전한 후쿠시마 원전 처리수를 핵폐수라고 선전선동하면서 반일운동 하더니만 갑자기 도쿠가와 이에야스를 존경한다고 하면 이거 정신병자 사이코패스 취급당합니다. 일본이나 미국이 이재명의 말과 행동이 정신병자 같은데 이거 미, 믿겠습니까 이거? 좌파 진영에서 이재명을 공격해가지고 이재명 지지율이 아마 폭락할 겁니다. 예. 뭐 그러, 그러지 않겠습니까? 예. 그리고 이재명이가 뜬금없이 어, 이십육 일 날 처음에 그 대통령 그 대변인은 이십육 일 날 미국 출발해가지고 한국으로 옵니다 했는데 이십육 일 날 한미 정상회담 다음 날 어, 필라델피아 한화조선소를 방문한대요. 그런데 지금 중국에서는요, 한미 조선협력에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래 되면요, 어, 한국이 미국의 군함 건조해주고 조선산업을 살려주면은 중국은 죽어나갑니다. 그러니까 한국 내 친중 세력들이 중국의 지령을 받고 이재명을 공격해가지고 지지율을 떨어뜨릴 거고요. 지지율이 빠지면 선거법 위반, 유죄 파기 환송심 재판 일정을 잡고 선고하고 당선 무효가 될 겁니다. 조국, 정경심, 윤미향 등 사면 복권자 전부 무효가 될 거고 재구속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민주당 대선자금 천오십이억 원 토해내고 파산하고요. 이재명은 대북제재 위반으로 관타나모 행 끌려가겠죠. 뭐 점점 그 날짜가 빨라지는 겁니다. 빨라지는 거예요. 내가 볼 때 두 달 안 걸릴 것 같아요. 자, 김여정이가 어, 리짜이밍 역사 바꿀 위인이 아니다. 마디마디가 망상이고 개꿈이다. 이랬습니다. 북한 김여정이도 이재명이를 이렇게 사람 새끼를 안 보는 것 같으면 종북 세력들이 이재명을 공격해가지고 지지율이 빠지게 될 겁니다. 아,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이재명이 불러놓고 풍력, 태양광 발전은 <clears throat> 세계의 사기극이다. 승인 안 한다. 뭐 그랬어요. 근데 지금 이재명이가 백사십조 풍력단지 구상을 한대요. 이거 문재인이가 태양광, 중국산 태양광 패널 갖고 와가 돈을 몇백조를 해먹었습니다. 그리고 그거 해먹고 더 해먹으려고 이제, 어, 그 뭡니까, 저 해상풍력, 중국 해상풍력 발전을 한다 이래가지고 계획을 세웠는데, 그러면 윤석열 정권에서 그거를 잘라가지고 없애야 되는데, 그것도 그대로 통과시켰어요. 그게 지금 이재명까지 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알고 했는지 모르겠는지 모르겠는데, 윤석열 대통령 그 밑에 있었던 그 산자부 공무원들은 중국 간첩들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예. 걔들은 중국 간첩이라는 거예요. 그 싸그리 다 잡아 죽여야 되는 상황이에요.
하, 지금 대한민국에 그 간첩이 너무 많습니다. 그러니까 보수 대통령이 되든 뭐 좌파 대통령이 되든 그거 상관없이 중국에다가 뭐 자꾸 퍼다주고 이상한 좌파 정책 만들고 하는데 대통령이 되는 사람들의 역사의식도 없고 뭐, 뭐 이게 똥이 된장인지도 모르고 뭐 그냥 중국에 뭐 붙어가지고 뭐 어떻게 하면 되는가 그래 가니까는 지금 미국에서 한국을 그냥 기업들을 그냥 지분을 사들여 가지고 바로바로 그냥 견제를 지금 날리는 겁니다. 하, 내가 요즘에 보면 그 대한민국의 그 정치 지도자들의 그 정, 역사관, 철학관, 뭐 이게 국가 전략 비전 이런 거 보면요 깡통입니다. 전부 다 그 오염된 그 똥물 쓰레기들 같아. 예. 자, 트럼프, 어, 뭐 일단 트럼프가 이재명 불러놓고 이재명이가 중국에서 백사십조 원치 해상풍력 해, 어, 태양광 패널 사오려는 것을 저지를 하, 하는 거죠. 그럼 중국으로 들어가는 돈줄이 차단되는 겁니다. 이거 윤석열 정권에서 차단해야 되는데 차단 안 하고 통과시키니까 트럼프가 직접 차단하는 겁니다. 예. 이미 중국 업체들과 협업하기로 약속이 되었다면요, 아마 뭐 뒷돈 받은 것도 있을 수도 있고 뭐 그러겠죠. 그러면 아마 이재명이는 죽은 목숨이 되겠죠. 예. 자, 십 년 동안 고든창 변호사, 트럼프 대통령의 입 역할을 하는 고든창 변호사가 십 년 동안 한국에서 광범위한 부정선거가 없었던 선거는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이제 이재명 <clears throat> 정부는 선거의 공정성을 요구하는 사람들을 탄압하고 있습니다. 이제 한국에서 자유선거를 요구하는 것은 범죄입니다. 그러니까 이재명이 가면은 바로 부정선거 이야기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청도 열차 사고 피해 하청 직원들 계약외 작업 급히 투입했다. 참변당했다. 아, 코레일 영업정지 시켜야죠. 코레일 사장 구속시키고 코레일 면허 취소하고 해야 안 되겠습니까? 자, 쿠팡 물류센터에서 일하던 오십 대 숨졌다. 경찰 사망 원인 조사 중이다. 자, 쿠팡은 미국 회사입니다. 미국 회사인데 사장 구속시킬 수 있습니까? 면허 취소시킬 수 있습니까? 이제 이거 이재명이 외통수에 걸린 거야. 그 보니까 또 전라도 어디 이제 광주인가 거기서도 작업장에서 사고 나가지고 저기 어 그 했던데 전라도 업체 그거 면허 취소할 수 있나요? 그 이재명이는 전국적으로 이제 야 이거 취소할 수 있어, 취소할 수 있어, 야 이거 코레일 취소하라, 취소하라. 뭐 계속 이래 되면요 이재명의 지지율은 계속 빠지는 겁니다. 예. 미국 갔다 오면은 오십 퍼센트 밑에 아무 조작을 해도 지금 오십 퍼센트 초반인데 오십 퍼센트가 아니고 삼 자도 무너 삼십 퍼센트도 무너, 무너지고 이십, 이십이 자 보일 것 같습니다. 예. 그래 되면은 아마 미국에서 이재명이를 완전히 난도질 해가지고 뭐 그 중국 미국산 그 뭐야 저기 물건 저 미국산 뭐 쌀 뭐 뭐 저기 소고기 수입한다 그거 이재명이 입으로 발표하게 만들 거고 뭐 대만 문제에 대해 가지고 중국 비난하게 만들 거고 어. 그리고 뭐 저 주한미군 주둔 비용 뭐 백억 달러 내겠다 그런 이야기 어 하게 만들, 만들 거고, 국방비 지디피 대비 오 퍼센트까지 올리겠다, 그런 말을 하도록 만들 겁니다. 그러면은 한국에 와가지고 노무현이, 노무현이처럼 자기 편한테 맞아가지고 지지율이 왕창 빠지게 되겠죠. 그러고 이제 선거법 위반, 파기환송심, 어, 날짜 잡히고 뭐 그러면 날아가는 거죠. 예. 그 이재명이 뭐 두 달, 두 달 넘기겠나? 그렇습니다. 거기다가 이 저기 정은경이가 코로나 <clears throat> 미접종 처벌 가능하게 만든대요. 민주당에서 과태료 행정처분이 가능하도록 그렇게 법을 바꿨는데, 지금 오백삼십만 명분, 한국에 안 맞은 사람이 오백삼십만 명분인데 오백삼십만 명분치 코로나십구를 어, 백신을 갖고 왔어요. 지금 근데 미국에서 지금 엠알엔에이 백신 이거 더 이상 개발 안 한다는 거 아닙니까? 아, 코로나 환자의 칠십사 퍼센트가 백신 맞고 죽었다고 뭐 그런 내용들이 이제 미국 상원에서 이렇게 그 진술이 나오고 하니까 그 이거 아마 하면은 국민들 역풍이 어마어마하게 불 겁니다. 예. 어마어마하게 불 거고, 아마도 뭐, 뭐 하여튼 맞은 사람들 어, 지금 뭐 계속 나오는 게 이제 뭐 독성이 이거 뭐 영구적으로 간다 뭐 이런 이야기들 나오는데, 아마 정, 정은경이를 다시 보건복지부 장관으로 앉혔기 때문에 문재인이가 받아야 될 그 쌍욕과 비난, 어, 국민적 그 반감 이런 거를 이재명이가 도로 다 받아야 될 겁니다. 예. 자, 그렇고요. 자, 지금 이제 아, 제가 말씀드린, 예, 바이든 정부가 코로나 백신 심근염 부작용 숨겼다 뭐 이런, 이런 거 계속 터지죠. 터, 터집니다. 예. 자, 그러니까 이제 이재명의 종말이 이제 멀지 않았습니다. 자, 역사 공부하셔야 됩니다. 국민 여러분. 사진으로 보는 육이오 한국전쟁 올컬러 사진첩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사백육십 페이지고요. 금액 십육만 원입니다. 어, 관광객들이 자기 나라 구-, 어, 국기 앞에서 단체 사진 찍고 있는데, 이게 관계, 광화문 청계광장 앞입니다. 어, 저기 서울 파이낸스 빌딩 앞인데요. 어, 공일공 이일삼공 구육사이 입금하시고 주소 성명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세금계산서 발급 가능하고요. 쿠팡이나 교보문고에서도 판매가 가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책은, 어, 우리 안재철 대표가, 어, 미국에 계신데, 미국 교-, 재미교포인데, 미국의 육해공 박물관을 돌면서 이십 년 동안 이십만, 아니, 이십억 넘게 들어가지고 오만 장 이상의 사진을 사가지고 칼라화 한 사진이고 영어와 한글 같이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에 입국하시는 분들은 이 책을 끼고 가십시오. 그래서 육이오 때 도와주셔서 감사하다 이런 이야기 하면은 입국장에서 설마 그 내보내겠습니까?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발적 구독료를 좀 보내주시면 저희가 대북 방송해가지고 북한을 무너뜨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 조금만 참으시면 우리가 승리할 날이, 어, 다가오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